옛날 어느 마을에 큰 부자가 하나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후처까지 들여 두 명의 부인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부인을 집안으로 들인 지 얼마 안 되어 부자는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첫째 부인과 둘째 부인은 졸지에 과부 신세가 되어버렸죠. 이렇게 남편을 여의고 독수 공방하는 신세가 되었지만 그녀들은 전혀 외롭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집에서 부리는 젊고 건장한 머슴 덕분이었죠. 그 머슴은 매일 밤 두 마님들의 방으로 불려 들어가기 바빴습니다.
그래. 오늘따라 더 좋구나. 내가 정말 네 덕에 사느니라.
큰마님, 만족하셨다니 쇳내도 정말 기쁩니다요.
정말 굉장하구나. 역시 젊어서 그런지 지치지도 않는구나. 내일은 상으로 술과 고기를 내어주마.
감사합니다요. 작은 마님.
이렇게 매일 밤 두 명의 마님을 상대하면서 머슴 역시 나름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그런 것도 하루 이틀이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머슴은 점점 힘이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좋았지만 점점 한계에 다다르는 것 같군. 역시 매일 밤 두 여인을 만나는 것은 무리인 건가?
그렇게 머슴의 얼굴은 점점 헬쓱해져만 갔고 기운이 죄다 빠져나가 결국 몸 전체가 다 삐쩍 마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머슴은 밤새도록 마님들을 상대하느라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나무를 하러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전혀 본 적이 없는 자그마한 암자 하나가 눈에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에 저런 남자가 있었나?
암자 툇마루에는 스님 하나가 여유롭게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보시오 처사님, 이리로 와서 차나 한잔하시구려.
스님이 부르는 소리에 머슴은 뭔가에 홀린 듯이 암자 툇마루에 가서 앉았습니다. 스님이 내어주는 차를 한 잔 마시니 왠지 마음이 평온해지며 아늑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 차 맛은 괜찮으신지요?
이렇게 기가 막힌 차는 처음 먹어봅니다요.
다행이구먼. 그런데 말이오, 처사님 안색이 아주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이라도 있으시오?
머슴은 자기도 모르게 지금 자기가 처한 상황을 자세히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군요. 원래 인간의 색이라는 것은 조심히 다루어야 하는 법. 이야기를 듣고 보니 뭔가 마가 끼어든 듯합니다.
이거 까딱하면 처사님의 목숨까지 위험해질 수도 있겠는걸.
목숨이라고쇼?
그렇소. 자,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 오늘 밤 차례차례 두 마님의 처소로 들어가실 것이 아니오. 그 일을 다 마치고 각 방을 나서기 전에 마님들의 머리카락을 한 가닥씩 가지고 나오시오. 뭐, 여인들이야 그 일이 끝나고 나면 지쳐 떨어져 정신 못 차릴 터이니 그때 방바닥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을 주면 될 것이오. 그리고 내일 다시 이리로 와서 나에게 그 머리카락을 건네주시구려.
머리카락을요.
그렇소. 그것만 가져다 주면 처사님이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리다.
그날 밤 머슴은 늘 하던 대로 첫째 마님의 방에 들어가 운우지정을 나눈 뒤 한숨 돌리고는 곧바로 둘째 마님의 방으로 들어가 역시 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물론 스님 말대로 마님들의 머리카락을 챙기는 것도 잊지 않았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나무를 하러 간다는 핑계를 대고 어제의 그 암자를 찾아가 스님에게 머리카락을 건넸습니다.
옳거니 이제 시작해봅시다.
스님은 머리카락 두 가닥을 각각 바닥에 놓고는 그 앞에서 염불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쪽 머리카락에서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로구먼. 이거 둘째 마님 머리카락 아니오.
그렇습니다.
그래, 역시 내 생각이 맞았구먼. 처사님, 잘 들으시오. 이렇게 머리카락이 연기가 나며 염불소리에 반응하는 것은 이 머리카락의 주인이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요물이라는 의미입니다.
뭐라고요?
그러니까 처사님이 모시고 있는 둘째 마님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홀려 기력을 빼앗아 먹는 유괴 요물이란 말이요. 잘 생각해 보시오. 주인 대감이 돌아가신 것도 그 둘째 마님을 집안으로 들인 다음 아니었소.
머슴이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았습니다. 평소 아무 병도 없이 건강하던 주인 대감이 후처를 들인 다음부터 갑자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결국 세상을 떠났던 것이었죠.
스님 말씀이 맞습니다. 건강하시던 대감께서 갑자기 그렇게 되셨지요.
이제 얼마 안 있어 처사님이 그렇게 급사하실 것이요. 그런 식으로 남정네들의 양기를 흡수해 힘을 키운 뒤 집안을 통째로 차지하려는 속셈인 것이지.
이 말을 들은 머슴은 눈앞이 아득해지고 머릿속이 새하얘진 채 겁에 질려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구려. 이제부터 소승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터이니
말을 마친 스님은 웬 호리병 하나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괴를 잡는 호리병이요. 처사님은 그저 그 요괴 앞에서 이 호리병 뚜껑만 여시면 됩니다.
그렇게 요괴를 잡는 호리병을 얻어온 머슴은 긴장되는 마음을 추스르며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둘째 마님의 방으로 들어간 머슴은 두근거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님, 등잔불을 끄겠습니다.
굳이 그럴 것까지 없다. 그냥 평소 하던 대로 불을 밝힌 채로 해도 되느니라.
사실 오늘따라 달빛이 밝아 불을 끄는 게 더 운치가 있을 것 같사옵니다.
그러하냐? 그럼 좋을 대로 하려무나.
머슴은 입으로 불어 등잔불을 껐습니다. 그러자 밝은 달빛 속에 둘째 마님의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그래, 저것은 사람이 아니다. 이제 이 호리병만 열면 다 끝나는 거야.
왜 그렇게 멀뚱하게 서 있기만 하느냐? 오늘따라 좀 이상하구나.
둘째 마님, 아니, 요괴는 서서히 머슴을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머슴은 두 눈을 질끈 감고 품속에서 호리병을 꺼내 뚜껑을 힘차게 열어 젖혔습니다. 그러자 비단을 찢는 듯한 날카로운 비명소리와 함께 마님의 몸이 호리병 속으로 순식간에 쑥 빨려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호리병은 한동안 미친 듯이 요동을 치더니 이내 잠잠해졌습니다. 머슴은 서둘러 뚜껑을 닫은 뒤 그만 맥이 풀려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뜬 머슴은 곧장 큰 마님에게로 달려가 호리병을 내어 보이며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 집안에 그런 흉사가 있었다니. 그래도 네 덕에 잘 해결되었으니 정말 다행이로구나.
그리고 마님과 머슴은 함께 암자를 찾아가 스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 요괴가 들어가 있는 호리병입니다.
그래, 아주 잘해주었소. 내가 할 일을 처사님이 대신해 주었구려. 자, 보답으로 이걸 드리리다.
스님은 머슴과 마님에게 옥으로 만든 염주알을 하나씩 건네주었습니다.
비록 두 분의 신분이 서로 달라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을 수는 없겠지만 그 염주알을 항시 지니고 다니시면 여느 부부 못지않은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날 이후 머슴과 마님은 그전보다 두 배는 더 뜨겁게 꽉 찬 사랑을 나누며 행복하게 살았다 합니다. 제가 늘 하는 생각입니다만 욕망 하나를 덜어내고 나면 삶이 더 즐겁고 여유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오늘 이야기에서 머슴이 둘째 마님, 아니 요괴를 처치하고 나서 더 뜨거운 사랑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역시 언제나 여유롭고 행복한 일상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항상 건강하세요.